안녕하세요, 헤이쌤입니다. 오늘은 일본에 취업을 하고자 하는 분들을 위한 영상인데요. 일본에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취업 비자를 먼저 발급받아야 하는데, 여기서 비자는 국가가 외국인에게 입국을 허가하는 증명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발급을 받기 위해서는 조건을 먼저 갖추셔야 합니다. 여기서의 조건은 크게 세 가지가 있고 이 중에 한 가지에만 만족이 되면 되는데, 세 가지를 모두 알려드리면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오늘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관련 경력 10년 이상. 두 번째, 전문대 졸업 이상의 학력. 세 번째, 관련 분야 산업기사 혹은 기사 자격증 취득. 이미 경력이 10년 이상 있으신 분들은 조건이 이미 만족된 상황이시기 때문에 바로 비자 발급을 받으실 수 있지만, 이런 상황이 아닌 분들은 지금부터 10년을 쌓기에는 시간도 오래 걸릴 뿐더러 너무나도 비효율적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두 번째나 세 번째 조건 중 하나를 갖추거나 취업에 더 도움을 주기 위해 두 번째와 세 번째 조건을 둘 다 갖추시는 분들이 많아요. 일단 두 번째, 전문대 졸업 이상의 학력을 갖추는 걸 이용하실 분들은 온라인 학위 취득 제도인 학점은행제를 활용하시면 유리합니다. 말 그대로 온라인으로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원래 하던 일이 있더라도 충분히 병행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2년제 학위라고 해서 2년을 꽉 채워서 수업을 들어야 하는 게 아니라 2년제 학위 취득에 필요한 이 80학점만 모두 이수하게 되면 바로 졸업을 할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학점을 채울 수 있는 방법은 온라인 수업을 수강하는 거지만 수업 말고도 학점을 채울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하게 있어서 2년제 학위도 고졸 기준 7개월에서 8개월 만에 취득할 수 있습니다. 간혹 이 제도를 이용해서 취득한 학위면 차별이 있는 거 아니냐, 동일하게 인정되는 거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교육부 장관 명의로 나오는 학위이고 교육부에서 직접 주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취업 시에도 동등하게 학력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그냥 아무 전공으로나 2년제 학위 취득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지만 정작 일과 관련이 없는 전공이라면 비자 발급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취업을 하고자 하는 회사의 업무와 관련 있는 전공으로 선택해서 준비하셔야 하고, 대표적인 전공은 IT 계열과 경영 전공이지만 내가 희망하는 이 전공이 온라인으로 가능한지 아닌지를 확인하고자 하는 분들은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연락처를 통해 문의 주시면 제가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최종 학력이 고졸인지 초대졸인지 대졸인지 그리고 전공은 무엇인지에 따라서 준비하게 되는 과정은 천차만별로 달라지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가장 효율적인 커리큘럼에 대해 안내받고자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문의주세요. 그리고 이 두 번째 조건과 함께 세 번째 조건인 관련 분야 산업기사 혹은 기사 자격증 취득을 같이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학점은행제에는 학점을 이수할 수 있는 방법이 정말 다양하게 있는데요. 이 중에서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을 취득하면서 학점을 채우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걸 지금 말씀드리는 이유는 세 번째 조건인 산업기사를 취득할 경우 이 자격증 또한 학위 취득 과정 안에 학점으로 포함시킬 수 있기 때문이에요. 산업기사의 경우 16학점, 기사의 경우 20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고, 이 자격증을 취득해서 학위 취득 과정 안에 포함시키게 되면 내가 추가로 이수해야 하는 학점이 줄게 되고 자연스럽게 학위 취득 기한까지 단축시킬 수 있는 거죠. 추후에 취업을 할 때도 관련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관련 전공으로의 학위까지 있으니까 당연히 유리하게 적용이 되고요. 산업기사, 기사까지 함께 준비하시는 분들의 경우 제 학생분들에 한해서만 기출문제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어서 비자 발급 조건을 갖추시는 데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산업기사, 기사 시험은 보고 싶은데 혹시 시험 응시 자격이 없는 분들도 효율적으로 갖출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본 취업 비자를 받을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학위까지만 취득해도 되고 산업기사 자격증까지만 취득해도 되지만 이 두 가지를 함께 준비하시면 효율적이면서도 추후에 취업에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하시면서 준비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학위 취득 과정에서는 커리큘럼 설계나 과목 선정, 과제나 시험에 대한 자료와 팁 제공 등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 있도록 제가 많이 도와드리고 있으니 현재 상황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일본 취업 비자 발급 조건을 갖추고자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연락처를 통해 편하게 문의주세요. 그러면 헤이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